넣어봐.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쩝쩝박사답게 바로 음식부터 나갑니다. 보리밥 주는 칼국수집은 근본인 거 아시죠? 보리밥에 열무김치 고추장에 참기름을 넣어 먹으면 집 앞에 있어 자주 가던 국수집이었는데 벌써 먼 추억이 되어버렸네요.
이제 섞이면 돼?
아, 크크 영화관에서 김치만두 먹어버리기!
불야. 귀에 맴도는 바삭한 소리.
한국에서 영화관을 자주 갔었는데 이번에는 광고가 너무 웃겨서 넣어봤어요.
단 한 번의 만남에 소마치에 빠져들었다.
Corazón de pollo.
짙은 소스, 깊은 만남.
Besito al muslito.
So much.
바로 이어서 가쁜 파막 저 위에 있는 순대 트럭의 순대가 짱맛이었습니다. 야채 스틱과 함께 먹으면 캬 뒤진닭 핏 행순. 드디어 남자친구의 비자 신청 사 주 만에 결과가 나와 비자 수령하러 가는 길. 날씨가 죽인다잉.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 비자 준비하는 분이 계시다면 꼭 신청할 때 받았던 종이를 갖고 가시길 바랍니다. 내려오는 길에 스페인어로 된 가게가 있어 한 컷! 아, 이게 벌써 거의 일 년 전이라니. 추억이 되어버린 K경치. 계란말이를 참 좋아하면서도 막상 가게에서는 제 돈 주고 시키지 않는 편이지만 계란말이가 나오면 뭐다? 이거다! 마이게 케이포리샤 델라 로스타 추라이 추라이. 여기는 인스타그램에서 보았던 엘피바 같은 곳이에요. 남자친구가 하루 휴가를 쓰고 비자를 받으러 간 거라 바로 돌아가기 아쉬워서 조금 더 서울 구경을 해보았답니다. 생각보다 실내가 매우 넓고 쾌적했고 또 평일 오후라 사람이 없어서 조용하고 너무 좋았어요. 잠깐 내부를 보여드리며 그동안의 근황을 짧게 알려드리려고 해요. 저희는 작년 팔월 말에 스페인으로 무사귀국했고 정신없이, 물론 저는 스페인 사람이지만 적응을 했답니다. 스페인어를 하나도 몰라 비자 면접관한테도 soy tonto, 저는 바보입니다. 를 외쳤던 남자친구가 이제는 제법 자유롭게 스페인어로 의사소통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영상이 늦어져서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며 앞으로는 좀 더 빨리 저희의 다이나믹한 일상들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왜 저는 엘피판이나 헤드셋만 보면 이 장면이 떠오를까요?
Dreams are my reality.
참나.
여러분에게는 익숙한 K 경치이겠지만 벌써 한국을 떠난 지 일 년이 다 되어가니 새삼 반갑고 또 그리운 기분입니다.
갑자기 서울 어딘가에서 마을버스를 타고 기약 없이 종점까지 가보기로 한 우리. 스페인은 모든 버스가 전기차라 저런 버스 소리조차도 반갑네요. 어디론가 한참을 올라가는 버스. 레엔다 버스 차고지 도착.
Con nuestra ¿Y a dónde vamos?
하지만 생각보다 내려가는 길이 예쁘게 잘 되어 있었고 시원하게 비도 내려 아주 좋았답니다.
Tenemos buenas vistas.
남산과 롯데타워 보인당.
Se ve hasta la Torre Lotte desde aquí.
알고 보니 여긴 성균관대학교 후문 정도 되는 곳이었습니다.
Medio la montaña.
미래의 K 야말들이 바르셀로나를 가기 위해 열심히 운동하고 있네요.
Montaña.
그 postre. 그리고 뜬금없이 찾아온 수면 힐링방. 미스타 힐링 앞 광고. 음료도 주시고 보드게임 같은 것도 있어서 실내 데이트하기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마로니에 공원에서 칵테일 사랑은 아니지만 잔잔한 노래도 들어보고 바로 남대문으로 넘어와 닭무침에 평냉 한 사발이 조지면 캬! 뒤진다!
오, 하늘이 예쁘다.
남자친구가 찍은 가족들의 송별 선물식. 멋진 지갑을 받았군요. 떠나기 전 몸보신용 능이 백숙 한 사발이, 도토리묵 한 사발이, 양이 부족한 나머지 한 마리 더. Muchas gracias. Bona nit.